지난 이일 선출된 뒤 본격적인 당무에 돌입한 정청래 더불어민주당 대표. 오늘은 관례대로 우원식 국회의장과 김선민 조국혁신당 대표 권한대행, 김재연 진보당 대표 등 소수 야당 대표들을 찾아 당선 인사를 했습니다.
어, 우리 두 당은 내란 정당을 퇴출한다는 그런 공동의 목표를 갖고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 독재 정권을 물리치자는 그 공동의 운명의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데 정 대표의 예방 일정에 국민의힘과 개혁신당은 포함돼 있지 않았습니다. 정 대표는 앞서 내란 세력을 척결해야 한다며 국민의힘에 대한 위헌정당 해산 추진을 천명하는 한편 반성과 사과가 없다면 그들과는 악수도 하지 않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비상계엄 내란 사태를 일으킨 데 대해서 국민의힘은 연대 책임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먼저 기본적인 대국민 사과, 진솔한 석고대죄 이런 것은 기본으로 있어야 뭐 악수도 사람하고 악수하는 거지 뭐 그렇지도 못한 사람이 어떻게 그런 사람들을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오늘도 정 대표는 국민의힘 해산 추진과 관련해 제 뜻이 확고하면 주변을 설득하겠다, 법사위원장 때도 그랬다며 거듭 의지를 내비쳤습니다. 다만 이재명 대통령이 만류할 경우를 가정한 질문에는 그때는 심각하게 고려해보겠다고 답했습니다. 정 대표의 행보에 대해 국민의힘은 소인배 같은 모습이라고 반발했습니다.
어, 우리 당을 내란 세력이라고 규정하고 계속 어, 내란 내란 하는 것도 사실은 이해하기가 어렵습니다. 포용과 공존이라고 하는 생각이 우리 정청래 대표 머리에는 없는 것이 아닌가 하는 걱정이 음. 앞섭니다. 아, 그래서 소인배처럼 하지 말고.
김성열 개혁신당 수석 최고위원도 당대표 예방 관련해 민주당으로부터 아무 연락도 받은 적 없다며 정청래 대표에게 뭘 기대하겠냐고 불쾌감을 나타냈습니다. 개혁신당의 경우 비상계엄 해제, 윤석열 탄핵 찬성에 일관된 입장이었는데 민주당 측은 개혁신당을 예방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선 공개적으로 밝히지 않았습니다. 일각에선 정 대표가 공천 개입 의혹과 관련해 김건희 특검의 수사를 받고 있고 대선 당시 막말 논란으로 국회 윤리위에 회부된 이준석 대표를 대화 상대로 인정하지 않는 것 아니냐는 해석이 나옵니다.